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그 구원 사역의 그날 저희가 여기에 모였습니다. 주님, 부족한 자가 주께서 말씀하신 첫 말씀을 나눌 때 주께서 말하는 자나 듣는 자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시지 않으면 이 모든 수고가 헛될 뿐이겠습니다. 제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주께서 하실 말씀을 각자 영혼 가운데 하시고 또 제게도 그렇게 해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누가복음 23장 33절 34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제가 제 삶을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돌아볼 때 제 생애 가운데 가장 충격적인 것이 두 가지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주님의 현존 앞에 섰을 때입니다. 제가 평생 교회를 다니고 또 예수님을 좀 믿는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지만 사실은 그때까지 안 믿고 있었던 것이죠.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정도 진짜로 주님이 살아계신지를 확인해야 될 필요가 제 인생 가운데 있게 됐죠. 그래서 한 달 동안 금식을 할 수 있는 것 하면서 점심만 조금 먹고 찾았습니다. 주님을. 계시면 나 좀 만나 주시라. 안 계시면 괜찮다. 나는 그냥 그만 내 생을 마감하면 되겠다. 이렇게 한 달을 기도하고 나서 한 달쯤 됐을 때 주님이 현존을 제게 보이셨습니다. 저는 사실 기도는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살아계시다 이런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깜짝 놀라서 이렇게 뒷목이 이렇게 확 섰어요. 진짜 살아계시네 이런 생각이 이렇게 들면서, 그리고서는 제 생명이 변화된 것이죠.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그래서 제가 다시 그 이전에도 유아세례도 받고 입교도 하고 했는데 다시 주님 앞에 서서 지금 제게 오셔서 대신 살아주십시오. 그렇게 요청하고 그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신기한 생명을 그때부터 살게 됐죠. 그것이 저한테는 잊을 수 없는, 제가 죽을 때까지, 죽음 넘어서까지, 주님과 제가 주님 그때 그러면 그때입니다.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년쯤 지났을 때 다시 저한테 충격적인 <laughs> 두 번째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죄의 실체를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죄가 뭔지, 그 실체가 뭔지, 그 죄가 나랑 어떤 관계에 있는지, 내가 어떤 꼴인지, 내 이 존재 자체에 그 죄가 속속들이 사이사이 점여 있어서 김영희 선교사님 말씀하시는 그 간장과 물을 도무지 분리해낼 수 없는 장아찌처럼 죄의 장아찌, 죄가 곧 나, 내가 곧 죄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앞에 섰을 때, 제가 새 생명을 누리면서 살았다고 생각해 한 시절이 20여 년이었기 때문에 그게 도무지 이렇게 잘 인식이 되지 않았지만 그 앞에 아무 말도 부정할 수 없는 그 앞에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구나. 이 말씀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또 20여 년이 됐네요. 주님 여전히 저를 가르치십니다. 제가 주님의 그 새 생명을 받고 나서도 왜 20년 동안이나 그 죄를 깨닫는데 그렇게 오랜 세월이 걸렸을까 계속 의문이 있었습니다. 왜 미리 알려주시지 않았을까? 네, 제가 이때쯤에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제가 어렴풋이 짐작을 하는 것은 내가 그 정도가 되었었어야 알아들었겠구나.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주님이 살아계심을 알았을 때도 제가 죄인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실 그렇게 내가 뼈저린 죄를 지은 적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십자가가 그렇게 크게 저한테 다가온 적도 없고 그랬지만, 지금 현존 앞에서 제가 확 깨달은 것은 탕자의 죄였습니다. 제가 그때 시련을 당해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었죠. 그 죄를 괴롭혔던 그 아픔은 상실의 아픔, 거절, 외면 이런 거였습니다. <laughs> 제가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내가 몰랐고 그래서 내 맘대로 살았구나. 내가 그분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아버지를 인정하지 않고 내 멋대로 살았구나. 그래서 내 삶이 다 망하게 되었구나. 그런 어떤 탕자의 죄가 너무나 절절하게 제게 있었기 때문에 아직도 산거가 먼데 지금 그 아들을 바라보시고 달려나오시는 그 구절과 그 장면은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나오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 한 가지 죄만으로도 제가 죽을 죄를 졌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왜냐하면 눈을 지으신 이가 보지 못하시랴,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못하시랴, 마음을 지으신 이가 마음이 아프지 않으시랴.
제가 얼마나 그 거절의 아픔, 외면의 아픔을 제가 깊이 겪고 있었기 때문에 더 주님의 그 아픔, 제가 계속 계속 그 사랑을 거절하고 제 멋대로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살았던 그것에 대해서 깊이 깊이 잘못을 인정하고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알게 된 이 죄의 실체는 제가 이런, 물론 탕자의 죄가 속하는 것이지만 저의 모든 동기가 이 반역의 정신으로부터 나온다는 이것에 대해서 제가 직면을 하고 그동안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자산이다. 내가 자산이 있다면 오직 내가 주님 사랑한 거 이거 하나다. 이렇게 살아왔던 내 삶이 송두리째 무너졌습니다. 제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한다면서 그 사랑한다는 그 동기, 그 동기에 얼마나 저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 동기가 속속들이 끼어있는지를 주님이 들춰내셨기 때문에 제 사랑은 온전한 것이 바쳐질 만한 것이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사랑의 사기를 치고 주님을 더 모욕하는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제가 드린다고 하는 그 사랑의 모욕을 드린 거나 마찬가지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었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면 좋겠다고 이렇게 하실 때 제가 <clears throat> 주님 무엇을 나눠야 될까요? 이렇게 여쭤볼 때 내 마음을 나누라. 저는 주님 마음 잘 모릅니다. 근데 어린아이가 자기 아버지의 마음을 다 알 수 없어도 아는 것이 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경험한 것이 있고 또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어젯밤까지도 계속 <laughs> 잡히지가 않아서 계속 11시 반까지 사무실에서 계속 쿵쿵대고 있다가 그냥 올라가서 잤습니다. <clears throat> 저 같은 이제 다음 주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 애니어그램 심화과정이 있는데 제가 파악하기로 저는 1번입니다. 저 같은 1번이 아무 준비도 없이 이렇게 나와서 <laughs> 이런 시간에 떠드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흔치 않은 일이죠. 네, 그냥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언젠가 회원 피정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 양양의 조산리 신신부님이 우리를 지도하셨는데 그때 각자 묵상한 시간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제게 심장 같은 형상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심장에는 수많은 상처들이 있었습니다. 상은 <laughs> 우둘두둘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무엇입니까? 근데 그렇게 물으면서 제가 알아들었습니다. 이것이 내 마음이다. 이번 주 내내 이사야서를 읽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서 다시 하나님의 마음을 읽습니다. 내가 언제 니네 어미를 이혼증서를 써서 내쫓았냐? 내가 언제 너희를 채권자에게 팔아넘겼냐? 나는 그렇지 않다. 니네가 팔린 것은 니네 죄 때문에 그런 거다. 내가 너희를 도우려고 왔는데 왜 너희는 대답하지 않냐? 내가 왔는데 왜 너희는 반기지 않냐? 내 손이 짧아서냐? 너희를 구원 못할 것 같으냐? 이런 아버지의 절절하신 마음을 이번 주 내내 이사야서에서 보았습니다. 신약에서는 소위 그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자기의 꼼수를 가지고 주님을 향해서 난감한 질문들을 하면서 좀 넘어뜨려 보려고 그 속셈을 가지고 질문을 하는 그 꼴들을 보면서 주님이 그럼 나도 너희한테 한 가지 질문하자. 예, 질문하실 만한 것을 하셨는데 이들이 계산에 계산을 더 거듭하다가 대답을 하면 이래도 불리하고 저래도 불리할 것 같으니까 말하지 않겠습니다. 요즘에 그 국회에서 청문회 할 때 답변 제한됩니다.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들이 답변하지 않아도 그 답이 뭔지 그 실체가 무엇인지를 다 알고 있는데 답변하지 않으면 그 죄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누가 모릅니까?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대답할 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나도 너희에게 대답하지 않겠다. 진심으로 주께 나가지 아니하면 <clears throat> 전심으로 털어서 나를 내보이고 주 앞에 나가지 않으면 제껴지는구나. 그것을 신약에서 보았습니다. 제가 주님은 나의 최고봉에 대해 가끔 보는데 거기에 며칠 전에 아사에 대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아사가 선한 왕으로 기억되고 많은 우상들을 제거하고 했지만 산당은 그대로 두었더라. 이런 말씀 앞에 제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제가 원합을 잡초는 아니고 이제 밭을 화단을 개량하고 있는데 흙반 뿌리반이에요. 그 두터운 거죽을 벗겨내는 것처럼 그렇게 그 뿌리들이 흙이랑 같이 혼연일체되어서 살고 있었습니다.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가 있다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셔서 내 죄는 여전히 나를 지배하고 있는, 내가 저절로 이 죄의 법 아래에 있어서 저절로 머릿속에서 또 행동으로 내 동기에서 나오는 이 죄는 죽음에 이르지는 아니한 죄일까? 이런 이런 희망을 <laughs> 가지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주님에 대한 계속되는 배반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죄값은 사망이라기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아프시게 한 그 배반의 행태가 우리의 죄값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한다고 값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모르고 그랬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나서도 또 계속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여전히 서서 오라, 내게 오라. 너의 죄가 주홍같을지라도 내가 씻기겠다. 이렇게 우리를 부르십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 당신의 사유하시는 이 보혈 앞에 우리는 다시 당신의 보혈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씻어주시고 주께서 약속하신 그 생명, 건전한 생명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